장미 4월과 5월, 사랑하는 마음 김세환, 너의 의미 김창완, 꽃반지 끼고 은희 중 한 곡이라도 좋으니 가수님 목소리로 똑 듣고 싶어요. 그 반주가 혹시 있나요? MR?
오, 잠시만요.
그냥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키 달라도 상관없어요.
그냥 막 여자 키는 그렇게는 못해도 그냥 하면 되니까.
우와, 대단하신데? 갈게요.
<laughs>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숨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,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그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<laughs>
언제 한번 커버 해주시면.
네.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오늘 불러보니까. 네, 처음 불러보거든요.
오?
네, 듣기만 듣고 처음 불러봐서 <laughs>
진짜 사람분들이 딱 어울릴 만한 곡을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그러면 다음에 약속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약속하겠습니다. 같이 누군가와 김창완 선배님이랑 아이유 씨랑 부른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서 나중에 한번 누군가와 듀엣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